안녕하세요. 모르면 손해, 알면 든든합니다. 좀 아는 아저씨입니다. 오늘 영상도 분명 돈되고 도움되는 내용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바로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 제일 먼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정말 중요한 이천이십육 년에 바뀌는 국민연금, 기초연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매년 오르는데요. 내 기초연금은 왜 깎일까요? 부부가 같이 받으면 얼마나 손해인가요? 이 질문 댓글에 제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국민연금 연도별 인상금액, 이천이십육 년 예상 인상률, 기초연금 감액 기준과 부부 감액 변화, 기초연금 단독 사십만 원, 부부 팔십만 원 시대 준비 전략, 이걸 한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아, 내가 앞으로 얼마 받게 될지 감이 확 오실 겁니다. 첫째, 국민연금 인상 흐름입니다. 먼저 국민연금은 매년 물가 상승률에 맞춰서 자동으로 인상됩니다. 즉 물가가 오르면 연금도 같이 올라서 같은 돈의 실질 가치를 지키는 구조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인상률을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 점 오 퍼센트 인상되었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 점 육 퍼센트 인상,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이 점 삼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 즉 매년 오르고 있지만 물가 상황에 따라 폭이 조금씩 다릅니다. 내년도인 이천이십육 년에는 현재 전망상 물가 상승률이 약 이 퍼센트 내외로 보고 있어서 국민연금도 비슷한 수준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실제 나의 연금의 인상 금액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칠십만 원 받는 분이라면 이천이십오 년 이 점 삼 퍼센트 인상 칠십일만 육천 원, 현재 이 금액 받고 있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퍼센트 인상되어서 약 칠십삼만 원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팔십만 원 받는 분은 이천이십오 년에 팔십일만 팔천 원, 내년에는 팔십삼만 사천 원, 현재 구십만 원 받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에는 구십이만 천 원, 이천이십육 년 내년에는 구십사만 원, 현재 백만 원 받는 분은 이천이십오 년 백이만 삼천 원, 이천이십육 년에는 백사만 삼천 원을 받습니다. 백이십만 원 받는 분은 이천이십오 년 백이십이만 팔천 원, 이천이십육 년 백이십오만 삼천 원을 받습니다.
요약하자면 국민연금은 매년 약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씩 오르는 구조라서 꾸준히 받는 분일수록 인상 효과가 큽니다. 매년 일월에 인상분을 통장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백이십이만 팔천 원을 받는 분이라면 내년 일월 이십오일에는 백이십오만 삼천 원이 입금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이번에는 기초연금과의 관계입니다. 여기서 항상 같이 생각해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기초연금입니다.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가 되면 받을 수 있는데요. 문제는 국민연금과 연계되어 감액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는 국민연금 수령액이 약 오십일만 오천이백칠십 원 이상이면 감액이 시작되고요. 최대 감액은 기초연금의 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기준에 약 오십이만 오천 원 전후로 오를 전망입니다. 즉 국민연금을 많이 받을수록 기초연금이 조금 더 줄어드는 구조인 거죠. 근로를 냈을 때 깎일 수 있는 금액은 저번 시간에 이미 말씀드렸으니까 그 영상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 칠십만 원 받는 분은 기초연금 약 육만 칠천 원이 감액되고요. 팔십만 원 받으면 칠만 구천 원, 구십만 원 받으면 구만 원 전후로 감액이 예상됩니다. 그래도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네 번째, 이번에는 부부감액 완화와 사십만 원 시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건 아주 큰 희소식에 해당이 됩니다. 지금까지는 부부가 같이 받으면 서로 이십 퍼센트씩 감액돼서 불만이 아주 많았는데요. 정부가 단계적으로 완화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에는 부부 감액이 십 퍼센트로 완화될 예정이고요. 이천삼십 년까지는 부부 감액이 완전 폐지 예정입니다. 즉 앞으로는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아도 감액 없이 단독 사십만 원씩, 부부 팔십만 원씩 받는 시대가 열립니다. 그래서 지금 육십삼 세, 육십사 세 분들은 기초연금은 나랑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큰 실수를 하는 겁니다. 이 년 뒤엔 내 소득, 배우자 연금, 국민연금 금액까지 미리 계산해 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걸 왜 확인해야 하냐면요. 국민연금, 부부감액 이십 퍼센트, 소득역전 방지제도까지 적용되면 기초연금을 삼십사만 원, 사십만 원 받는다고 했는데요. 오만 원, 십만 원 받는 분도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꼭 체크해 두셔야 하는 거죠. 현재로선 국민연금과 마찬가지로 죽을 때까지 받을 가능성이 많으므로 무상으로 수천만 원을 받을 수 있고요. 장수하시는 분들은 억 단위 이상으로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이 정도로 중요한 금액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육십삼 세 정정수 씨 부부 이야기입니다. 정 씨는 국민연금 월 구십만 원, 배우자는 육십오 세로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을 현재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엔 국민연금 인상으로 구십이만 원, 이천이십육 년엔 구십사만 원 전후가 됩니다. 기초연금은 현재 부부감액이 적용되어서 삼십사만 원에 이십 퍼센트인 약 이십칠만 원 정도이지만 이천이십칠 년엔 감액이 절반으로 줄어서 약 삼십만 원 전후로 회복될 전망입니다. 즉 이 부부가 이천이십칠 년 기초연금을 모두 받는다면 국민연금 구십사만 원, 부부 기초연금을 더해서 대략 백오십구만 원 전후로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이 부부가 국민연금을 남편 오십만 원, 아내 오십만 원을 받는다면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감액이 없어지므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합치면 백팔십만 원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정수 씨는 이제 조금씩 올라서 숨통이 트인다고 웃더라고요. 이게 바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같이 생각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장점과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물가 상승률 반영이 되어 매년 인상이 되고요. 인플레이션 방어가 가능합니다. 가입 기간이 길면 인상 효과가 누적되고요. 부부감액 완화로 부부가 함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최대 팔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국민연금을 많이 받을수록 기초연금 감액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금액은 오십이만 오천 원 이상이면 감액이 예상되고요. 지역가입자는 보험료 부담이 증가됩니다. 납부 중단, 미납 시 수령액 불이익 발생하는 것이 주의할 점입니다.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 볼게요. 국민연금은 매년 물가상승률에 따라 인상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 점 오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은 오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 점 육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점 삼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에는 약 이 퍼센트 전후가 인상될 전망입니다. 기초연금은 감액 기준 오십일만 오천 원에서 오십이만 오천 원가량으로 상향되고요. 부부 감액은 이천이십칠 년 십 퍼센트, 이천삼십 년에는 완전 폐지가 예정됩니다. 결국 국민연금은 기초연금과 항상 함께 봐야 정확한 내 월소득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제일 좋은 조합은 여기에다가 건강관리를 잘해서 근로소득이 좀 적더라도 보태면 생활에 많은 여유가 생깁니다.
여러분, 이제는 국민연금 얼마 받는다 보다 국민연금, 기초연금, 근로소득 합쳐서 얼마 받느냐가 진짜 기준입니다. 이걸 알면 손해 없이 노후를 좀 더 여유롭게 보낼 수 있습니다. 근로소득이 생기면 조금씩 저축해서 병원비, 여가비 등의 예비비를 만들어 놓는 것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일하면서 국민연금 받는 전략, 즉 오백구만 원 무감액 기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국민연금을 줄어서 받는 것을 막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좀 아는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